안녕하세요. 주식 나침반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주식 이야기와 함께 돌아왔습니다. 저는요, 살면서 하나에 올인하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 스타일이었습니다. 뭐 연애를 하든 간에 취미를 가지든 간에 뭐든지 집중해서 하는 게 저의 방식이었어요. 그런데 그 과정에서 알게 된 게 하나 있습니다. 너무 직진만 하면 오히려 실패할 수도 있고, 반대로 너무 머뭇거리면 기회를 놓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이 주식도 마찬가지더라고요. 몰빵으로 위험을 키울 수도 있고 너무 망설이다가 좋은 타이밍을 놓치기도 하죠. 저 역시 그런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지금의 위치에 오게 되었습니다. 돌이켜보면 제 인생의 많은 시간을 배우고 성장하는 데 투자를 해왔습니다. 때로는 친구들과 놀고 때로는 모든 열정을 일에 쏟아부으며 그렇게 제 삶의 조각을 맞춰왔습니다. 그런 경험들이 쌓이고 쌓여 저의 투자 철학과 방식도 만들어지더라고요. 혹시 여러분은 일만 시간의 법칙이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어떤 분야든 간에 일만 시간을 집중적으로 투자를 하면 그 분야에서 성공할 수 있다라는 이론인데요. 저는 이 내용을 보고서 큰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주식시장에서 저는 정말 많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차트 분석, 재무제표 연구, 시장 흐름의 파악, 그리고 실패와 성공의 반복, 이런 시간이 쌓이면서 비로소 저만의 원칙과 방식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여러분과 함께 그 과정을 나누고 있습니다. 일만 시간을 투자한다라는 건 단순히 시간만 많으면 되는 게 아니죠. 집중력, 반복, 그리고 그 과정에서 배운 것들을 기록하고 정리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래서 제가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는 이유도 바로 그겁니다. 이 채널은요, 단순히 정보를 공유하는 공간을 넘어서 저의 투자 일기장 같은 그런 공간이에요. 자, 그럼 오늘의 영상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은 바로 씨앤씨 인터내셔널입니다. 이 기업은요, 색조 화장품 오디엠 전문업체죠. 국내외에서 높은 경쟁력을 자랑하며 꾸준히 시장 점유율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핵심 성장 포인트를 살펴보시면 최근 고객사 주문 지연 이슈로 인해서 고점 대비 큰 폭으로 빠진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현재 주가는요, 바닥을 확인한 뒤에 현재 반등을 시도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하고 있는 상황이죠. 이천이십사 년 삼 분기 실적을 살펴보게 되면 매출액은 칠백사십일억 원, 전년 대비 플러스 삼십팔 퍼센트가량 상승을 했고요. 영업이익도 칠십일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벌써 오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해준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높은 매출과 실적을 나타낼 수 있었던 이유는 수주 강세 그리고 생산성의 향상이 맞물린 결과입니다. 따라서 앞으로도 증축된 공장 가동이 더해지면서 계단식으로 매출은 성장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특히 해당 기업은요, 색조 화장품 분야에서 오디엠 선도 기업으로 자리를 잡고 있고요. 최근 글로벌 소비 트렌드의 변화와 K-뷰티의 지속적인 확산 속에서 꾸준하게 수혜를 입을 것으로 보입니다. 당연하게도 꾸준히 수혜를 입을 수 있는 그런 기업은 수급이 순환을 함에 있어서 계속해서 이 순환에 엮일 가능성도 높은 것이고요. 특히나 증축된 공장 가동 효과와 생산성의 향상은요, 이천이십사 년 이후에도 지속적으로 실적의 레벨업을 가능하게 할 수 있는 주요 요소로 평가가 되고 있습니다. 이는 단기적인 리스크를 벗어나 중장기적으로도 긍정적인 모멘텀을 제공할 것이라 생각하고 있는데요. 이어서 바로 차트를 통해서 전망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를 보시게 되면 올해 유월입니다. 십사만 천 원까지 반등을 했다가 거의 뭐 원웨이 형태로 주가의 하락이 이어졌습니다. 그러면서 해당 구간에서 거래량이 크게 크게 나타나기 시작했는데요. 보통 주가의 급락이 따라오면서 이런 식으로 거래량이 크게 크게 튀어나온다라는 것은 저가 메리트를 느끼고 유입된 시장 참여자들의 수급일 가능성이 높은 상황이죠. 특히 최근에는 하락을 멈춘 상태에서 이제 저점을 살짝 살짝 올려주는 그러한 과정에서 바닥권에서의 이 박스권을 돌파해준 상황인데요. 특히 해당 라인 제가 이렇게 두 줄 그어놨는데요. 이 가격대가 작은 시간대 프레임에서 확인했을 때는 상당히 중요한 매물대 저항이었습니다. 그런데 현재 이렇게 바닥권에서 박스권을 탈피하면서 거래량까지 유지가 되고 있다는 거, 주가의 상승과 거래량이 하모니를 이루고 있는 모습이라는 것인데요. 주가가 어디서 지금 지지를 받아주고 있는지 체크를 해보니까 이천이십이 년 최저점을 형성했던 당시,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최고점을 형성해준 저점과 고점에서의 피보나치 되돌림을 딱 보니까 거의 정확하게도 영 점 육일팔. 특히 피보나치 비율 중에 이 영 점 육일팔이라는 수치는요, 금융시장 분석에서 가장 중요한 전환점으로 여겨지는 핵심 구간이죠. 보통 이 자연계와 금융시장의 모두 균형의 조화를 이루는 비율로 작용하고 있기 때문에 특히나 개별 종목의 흐름에서 지지와 저항점의 주요 분기점으로도 어, 활용이 됩니다. 그냥 넘어가시는 분들 계실까봐 다시 말씀드리지만 피보나치 되돌림 비율 중 영 점 육일팔 구간은요, 시장의 숨고르기와 재도약의 경계선으로 불리기까지 합니다. 현재 딱 영 점 육일팔 근접하는 핵심적인 지점까지 조정이 진행된 이후에 다시 상승 반전을 시도하고 있다라는 이 모습은 강한 반등 가능성이 점차 높아지고 있다라는 것으로 해석을 해볼 수가 있고요. 단순히 그냥 기술적 흐름을 넘어서요, 시장 심리와 수급의 균형이 맞춰지는 그런 전환점으로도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 피보나치를 끄고서 최근에 고점을 형성했던 구간에 그리고 최근에 있던 저점에 이렇게 연결을 해보면 현재의 반등폭이 어느 정도가 되느냐, 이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 보통 피보나치 영 점 육일팔 구간까지 조정을 받은 이후에 반등폭을 보게 되면 최소의 반등 범위가 영 점 삼팔이 구간까지 반등 구조가 열리게 됩니다. 따라서 저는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권장을 드리고 싶습니다. 보시면은 여기 있는 이 하늘 색깔 이평선 보이시죠? 해당 이평선은 육십 일 이동평균선입니다. 이 육십 일 이동평균선은 현재 씨앤씨 인터내셔널이 하락 추세로 완벽하게 접어든 이후에 단 한 번도 육십 일 이평선 위로 올라가 본 적이 없다라는 점을 감안했을 때 이 육십 일 이동평균선이 상당히 중요한 시장의 평균값으로 작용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요. 이 영 점 삼팔이와 육십 일 이동평균선 그 사이점이 반등의 일 차적인 맥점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현재 가격대에서도 충분히 접근을 고려해 보실 수가 있고요. 제가 여기 사만 오천삼백오십 원 라인에다가 이렇게 지지 라인을 하나 그려놨습니다. 해당 구간 현재가 진입을 했다라고 하면은 이탈 시에 사만 오천삼백오십 원을 이탈하게 된다면 다시 한번 박스권 하단 테스트까지 진행될 수 있으니까 리스크 관리를 해보는 게 좋겠고요. 다시 박스권 하단에 근접하는 가격대에서 진입을 고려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반대로 여기서 해당 구간을 이탈한 채로 이 거래일 이상 마감되는 것이 아니라면 단순히 하루짜리 조정으로 진행되면서 아래 꼬리를 달고 바로 시세의 연속성을 보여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 목적지는 방금 전 말씀드렸다시피 해당 육십 일선과 피보나치 되돌림 비율의 영 점 삼팔이 그 중간 사이가 일 차 목표가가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해당 목표가까지의 대략적인 예상치를 살펴보면 물론 뭐 작은 수치는 아니지만 약 이십오 퍼센트 정도의 기대 수익률이 작용하는 상태니까요. 이 부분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조금 더 다양한 투자 인사이트 그리고 종목 매수 매도 어떤 걸 진행하고 있는지 실시간으로 이렇게 카카오톡방에서 정보가 필요하시다면 화면 상단에 보이는 연락처로 숫자 일 번이라고 작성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 당연하게 무료방이고요. 유료 전환 생각 일절 없으니까요. 문의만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